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네, 허경영 총재님.
네.
예, 총재님 저 인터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해, 빨리.
예, 총재님 너무 감사드리고 첫 번째로는 외모가 뛰어나면 머리까지 좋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런던 정경대학 교수팀의 연구 결과 매력적인 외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IQ는 평균인 사람보다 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는데요.
음.
교수팀은 이번 조사 결과는 과학적이라고 하면서도 그렇다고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라는 것은 아니다라고 강조했다 합니다. 여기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쁘고 잘생긴 사람이 머리까지 좋은 이유가 무엇인 건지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그 이유를 아실 것 같은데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DNA가
예,
그 외모를 결정하거든.
예,
DNA와 유전자가 합세해가지고 어느 전생에 그 사람이 남을 가리키는 자리에 있었다거나 이런 사람은 교육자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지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알겠지?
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얼굴 자체가 저기 가서 노동자와 선생이 좀 달라요. 무슨지 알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나타나 있어요. 자기들의 인격이 우리의 몸에 배어 있단 말이야. 그 인격이 고상한 사람은 그 사람이 고상한 외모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인격이 배 타는 사람들 중에 좀 그 옛날에 거친 사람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학문이 적은 사람일수록 얼굴이 좀 거칠어 보여. 그렇잖아.
예,
그래서 미국에서 마약을 운송하거나 이렇게 폭력 조직에 있는 사람들 보면 얼굴이 좀 단순해 보여.
예, 예.
어? 눈꼬리가 길지가 않고 짧아. 지능이 낮다는 소리. 그냥 눈꼬리가 길고 잘생긴 사람들은 전부 다 지적인 사람들은 중산층 이상을 살아.
아, 네.
근데 단순 노동하는 사람들은 눈이 좀 약간 좀 동물의 눈에 가까워. 단순해 보여. 사생하는 눈이 아니라니까. 무슨지 알지?
예,
그 전생에 동물에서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물론 현생에서도 죄가 많아서 동물로 가는 사람이 워낙 많아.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내가 정교하게 생겼다는 건 얼굴에 그게 나타나. 얼굴이 정교해야 돼. 우리가 자동차, 좋은 차를, 승용차를 보면은 외부에 나타나. 롤스로이스를 딱 보면 디자인이 다르잖아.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성능이 좋은 차야.
예,
외제차도 아주 고급스럽게 생기면 성능이 좋잖아. 그 외모하고 일치해요. 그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DNA가 우수하면은 그 외모가 따라가. 전 세계적으로 옛날에 박사들은 대머리 아닌 사람이 별로 없어.
그잖아.
예.
그와 같이 외모를 따라간다니까. 그래서 유전자와 DNA가 자꾸 학문을 파고 이런 사람들은 그 발달되는 부위가 눈이 총기가 있고 코가 아인슈타인 코처럼 되고, 그러면 그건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예. 아, 예.
원래도.
아, 너무 좋은 얘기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
예, 그 다음으로 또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결국 이 인간의 성공이나 그런 거는 결국에는 사람을 잘 만나는 거에 따라 달려 있는 것 같다라는 어떤 신념 아닌 신념이 생겼거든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저도 총재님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발전지향적으로 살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제가 총재님 유튜브 처음 보고 나서부터 제 삶도 뭔가 180도로 달라진 것 같고, 근데 물론 총재님을 만난 것이랑 일반 인간을 잘 만나는 건 천지 차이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래도 사람의 운명은 물론 자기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훨씬 더 누구와 연을 맺느냐에 따라서 예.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의 운명은 옛날부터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으로 가는 게 99%예요.
어,
전생에 와서 만드는 거는 1%.
예.
왜냐면 이게 수십만 생을 거쳤거든. 거치면서 0.1%씩 바뀌는 거지. 무슨지 알지?
네.
그러니까 이미 전생과 많이 바뀌질 않아. 0.1% 뭐 조금 바뀌는 거야. 지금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난다고 노력해서 만났잖아.
예.
그 노력 자체도 옛날 전생에 자기가 뿌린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자기 노력이 나오니까. 그렇다고 운명론자가 되면 안 돼. 그게 1%의 자기 노력이 들어가. 새로운 거지, 새로운 거. 그지? 우리가 GPS를 보고 가지만 주차장에 가서 그 집을 찾는 게는 자기 것도 1% 들어가잖아.
아, 네.
GPS가 운명이고 GPS로 그 부근 가서 찾아내는 건 자기 능력이야. 자기 노력도 있어야 돼.
예.
GPS가 그 문 앞에 가지 안 버려줘. <laughs> 그지? 자기 지능도 포함돼.
예.
그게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거는 1%인데 99%는 뭐냐 하면은 이미 자기가 정해놓은 업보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아, 네.
한 생에서 1% 이상 못 바꿔. 그지?
예. 그럼 사실상 총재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정해진 건
이미 전생 전생을 통해 수도 없는 생을 살면서 좋은 일을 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나한테 온 거지.
아, 네.
그래서 천국으로 직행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 같은 날은 이게 우리 어머니 흙이죠. 이거 흙이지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내가 어린 시절에는 의미가 크죠. 나는 어린 시절에 신인이지만 그래도 한 여자 몸에서 태어났잖아. 응? 자식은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랬죠? 자식은 어머니의 자식이 있고 아버지의 자식이 있죠? 그죠? 응. 어머니의 자식이 있고 아버지의 자식이 있어. 그래, 아버지의 자식은 아버지의 자식은 신의 자식들이야. 즉 말하면 여러분들은 이 창조한 자의 자식들이야, 이 말이야. 이 자는 여자가 아니란 말이야. 내가 남자죠? 남자가 와 있는데 여러분이 자식들이야. 알겠죠? 그런데 어머니는 소화적인 데서 자식이야. 즉 말하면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센터가 하늘이야. 이것이 천기가 도르죠? 천기. 여기는 입은 뭐가 도르죠? 지기가 도르죠? 그러면 천기가 도르는 콧구멍, 요게 잘생겨야 될까? 지기가 도르는 입이 잘생겨야 될까? 천기가 도르는 코가 우리 얼굴에 정확하게 센터를 차지해. 중앙을 차지하는 거예요. 이 중앙을 차지한 게 제일 중요해요. 요 천기가 도르는 거는 3분만 천기가 안 도르면 죽게 돼 있어요. 하늘을 3분만 거부하면 죽어요. 모든 사람은 다 가버려. 지기를 거부해. 먹는 걸 거부하는 거야. 땅속에서 오는 걸 거부하면은 한 달, 두 달도 버텨. 안 죽고. 그래 안 그래요? 이 천기를 거부한다거나, 천기는 허파하고 연결돼 있어. 허파 천기를 건드리는 자들은 주로 재벌들이야. 재벌들. 이 자기의 입을 잘 먹었다고 천기를 건드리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이 입을 위해서, 지기를 위해서 노력만 한 자들은 천기가 망가지게 돼요. 그러니까 재벌들이 주로 폐암이 많이 걸려 죽어. 스티브 잡스, 이병철, 이건희, 다 이 사람들은 돈이 많은 자들. 그 사람들은 입을 위해서 뛰면은 반드시 우리 하늘에서는 허파를 절단내버려요. 허파를. 자연의 순리야. 무슨 이해가죠? 여기에 너무 신경을 안 쓰고, 이거는 하늘의 기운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고, 지기에 땅에다가 주둥아리 넣는 거, 뭐 재물 전부 집 먹고 살 궁리만 하면은 나중에 허파를 절단내가지고 그 돈 써보지 못하고 가게만. 그래 안 그래요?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주역에서는 태음체질이야. 무슨지 알죠? 그런 사람들은 뭐요? 화문으로는 대. 응? 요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요거에 반대가 돼버려요.
소폐. 그죠? 폐는 작아져. 폐는 작고 입은 크고 돼버리니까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야? 태음 체질이에요. 그 재벌들은 거의 태음 체질이 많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폐 기능은 작은데 먹는 기능은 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어떻게 돼? 문제가 생기지. 그 이 폐자는 왜 폐자요? 폐자는 왜 이 달월자변에 도시 시장 시자를 쓰나? 물물교환? 교환을 해야 되니까 시장이야. 우리가 재래식 시장이나 무슨 시장에 가면은 물물 돈하고 뭐하고 바꿔 안 바꿔? 물물교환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거는 저작거리란 말이야. 왜 저작거리 시자를 쓰냐? 거기에서 물물교환이 일어난단 말이야. 폐에 산소 들어가서 이산화탄소하고 교체해서 내보내니까 시장이지. 시장. 그래서 조상들이 글자를 만들 때 폐는 시장 기능이다. 또 이걸 다르게 파장할 때는 시라는 건 큰 나라에서 중심지란 말이야. 중심지는 모든 법은 서울에서 지방으로 내려가 안 내려가? 서울에서 지방으로 내려가죠. 시에서 모든 몸으로 산소가 가 안 가? 산소가 가 안 가? 서울에서 모든 법이 내려가죠. 법이 서울에서 만들어져서 지방으로 내려가. 그죠? 시장도 이 도시도 도시에서 지방으로 산소가 내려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 이 폐는 요 코에서 지방으로 전체 몸으로 산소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폐가 그걸 시장 역할을 해. 그래서 시자를 이게 들어가 있는 거야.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 폐가 코로나가 오고부터 폐가 굉장히 우리 인류의 생명을 위협하는 첫 번째 장기라는 걸 이제 깨달았어. 인류가. 야, 저게 그냥 코로나 걸리면 폐렴이 와버려.
이 천기를 딱 막아버려? 천기를. 아, 위장병이라면 안 죽지. 다 살지 그냥. 뭐 위에 문제가 생겼다면 이질이라 뭐 콜레라 사는데 이거는 그냥 숨통을 딱 조아버려. 숨통을. 천기를 망가뜨린 놈들이야. 공기 더럽혀서 환경오염시켜서 너거 맛 좀 봐라. 너거가 우주의 지구의 공기를 더럽혀? 어디 한번 맛 좀 봐 이놈들아. 숨통을 탁 멈추게 해버려. 아, 그래 안 그래? 미국이 월남전에 10년간 월남전에 가서 미국 사람이 죽은 사람이 5만 1,000명이야. 미국이 월남전에서 죽은 사람이 10년간 5만 1,000명 죽었다. 이것도 많이 죽었죠? 5만 1,000명. 그런데 10년간이야 이게. 그런데 1년 만에 코로나 때문에 천기를 막아버리니까 응? 50만 명이 죽어. 몇 배야? 10배야. 시간은 그거 10분의 1인데. 아, 이걸 10년을 곱하면 이게 몇 명이야? <laughs> 500만 명이 죽은 것 같아. 어마어마하죠? 아니, 미국 국민이 월남전쟁 10년 동안에 5만 1,000명이 가서 전부 죽었어요. 부상자는 어마어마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라 한 나라 대통령이 쓸데없이 월남전에 왜 끼어들어? 뭐하러 월남전에 끼어들어가서 미국 청년 5만 1,000명이 지금 묘지에, 미국 가면 전신의 묘지야. 도시 부근에. 그 묘지에 전부 갖다 눕혀놓고 그 몇십만 명을 다리가 잘라지고 불구자 만들어놔. <laughs> 미국 사람들이. 응? 근데 우리 한국 군대를 불러가가지고 같이 친구 따라 강당 간다고 우리가 갔다가 우리는 10년 동안에 5천 명이 죽어. 미국은 5만 명이 죽어. 우리 10배. 응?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용감해요. <laughs> 용감하다니까. 전쟁터 가면 미국 사람들은 눈치 안 봐. 그냥 싸우면 그냥 싸우지. 도망가고 이런 게 없어. 이거 권총 쏘던 사람들이라 뭐 <laughs> 겁이 없어. 그냥 죽으면 죽는 거 보다 이러고 쳐들어가. 근데 한국 사람들은 좀 죽는 걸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이 천기가 천기를 막는 이런 전염병이 올 때는 하늘에서 주는 벌이야. 여기 오는 병, 지기에 오는 입에 오는 병은 변방에서 오는 병이야 이거는. 무슨지 알겠죠? 자, 천사 들어갑니다. 천사 들어가라! <laughs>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에너지 받으세요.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